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띠링띠링 삼 부
기도회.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생각, 미래의 희망, 행복띠 강지영입니다. 활기찬 월요일 오후 여러분과 함께 힘껏 열어볼 은혜로운 코너 바로
보물창고.
매주 여러분의 사랑과 기도로 감사가
주렁주렁 넘실 넘실
차고 넘치는 은혜로운 코너입니다. 오늘도 저 행복띠와 함께 우리 산곡교회의 보물창고 문을 활짝 열어보실 준비 되셨나요?
네!
자, 그럼 오늘의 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도 몇 개의 단어를 말씀드릴게요. 잘 떠올려 보세요.
순수,
에너지, 친구, 세븐.
사춘기,
와, 자, 잘 들으셨죠? 생각나셨나요? 오늘의 보물은 바로 어린이
칠교회!
우와! <laughs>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더욱 특별한 보물들이 우리 스튜디오를 더욱 환하게 합니다. 우리 교회의 보물 중 믿음이 쑥쑥 자라고 지혜가 통통 튀고 에너지가 팡팡 넘쳐나는 어린이 칠교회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삼 분 기도팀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믿음 쑥쑥 칠교회 삼 분 기도팀의 리더이며 영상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육 학년 김소혜입니다.
우와!
에너지 팡팡 칠교회 삼 분 기도팀에서 스텝으로 준비를 담당하고 있는 육 학년 손예랑입니다.
우와! 칠교회 삼 분 기도팀에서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육 학년 심예은입니다.
우와!
기쁨 퐁퐁 칠교회 삼 분 기도팀에서 사진 촬영과 편집을 담당하고 있는 오 학년 막내 이주환입니다.
우와!
와, 오늘은 정말 보물창고에 특별한 보물들이 가득합니다. 바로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믿음의 에너지로 말씀 속에서 쑥쑥 자라고 있는 산곡의 꿈쟁이들 어린이 칠교회 친구들입니다. 우와!
<laughs> 자, 어린이 칠교회에 대해 소개와 자랑을 좀 해주세요.
칠교회는 오, 육 학년 어린이들이 말씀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칠교회는 총 십사 순으로 초등학교 고학년인 열두 살부터 열세 살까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주 재밌는 이 부 활동으로 런닝맨, 삼겹살 파티, 릴레이 게임 등으로 말씀도 재미도 가득한 이 부 활동입니다. 이 부 활동만 재밌을까요? 아닙니다. 예배 시간도 이 부 활동보다 훨씬 더 재밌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가득합니다.
와, 그렇군요.
최정훈 선생님과 찬양팀이 모두 함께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하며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며 사, 사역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후로도 아름다우신 김경희 사역자님의 하나님과 만나는 설교로 어린 나이인 초등학교부터 믿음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밴드를 만들어 산곡 어린이 칠교회 유튜브라는 채널에서 주일마다 라이브 방송을 하여 가정 예배로도 믿음과 은혜를 충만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춘기로 예민해져 있는 친구들을 순장님들께서 받아주시며 중학교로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 칠교회 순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와, 정말 칠교회의 자랑거리는 끝도 없네요. 다들 열정 가득한 순장님들의 섬김 아래 은혜 가득한 예배를 드리고 있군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우리 오, 육 학년들의 많은 끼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행복한 믿음의 놀이터 칠교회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현재 하고 있는 사역이 있다고 들었어요. 삼 분 기도팀 마중물이라고. 어, 구체적으로 어떤 사역인가요? 우리 소혜 친구가 소개해 주세요.
먼저 마중물이란 물 기르는 펌프 깊은 곳에 있는 물을 기르려고 먼저 넣은 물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예배를 드리기 전에 토요일에 말라있는 신앙을 끌어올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시작한 라이브 방송입니다.
와, 우리 어린이 칠교회 친구들의 야심찬 프로젝트 사역이네요. 마중물이란 의미도 너무 좋고요. 그럼 이 사역을 하면서 감사한 것을 나눠줄 수 있을까요? 먼저 예랑 친구가 나눠주세요.
네, 저는 요즘 코로나로 인해 찬양팀 사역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마중물이라는 좋은 라이브 방송을 도우며 사역할 수 있다는 자체로 감사합니다. 이 사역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되었지만 앞으로도 사역을 열심히 하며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에 대해 감사를 느꼈습니다.
와, 정말 은혜롭습니다. 우리 예은 친구도 나눠주세요.
방청객으로 옆에서 사역자님의 흥을 돋우며 즐거웠고 평소에 모르던 편집과 음향 조절을 하며 마치 피디나 스텝이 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막내 주원이 친구도 좀 나눠주세요.
매주 토요일 낮 한 시 시작해서 십오 분 동안 진행되는데 시간이 짧아서 깜빡하면 놓칠 수 있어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어린이 칠 교회 친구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합니다.
와, 아멘. 마냥 어리게만 보여지는 우리 칠교회 친구들의 사역에 대한 감사 나눔이 정말 은혜롭습니다. 우리 장년들보다 사역에 대한 열정이 더 크고 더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깜짝 놀라고 또 감동입니다. 어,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을 좀 나눠주세요.
저는 마중물이 조금 더 발전하여 칠교회의 문화가 되길 기도해주세요.
네.
네, 저는요, 마중물의 많은 친구들의 참여와 전염병이 하루빨리 사라져 어린이들의 신앙과 예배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네.
저는 친구들이 거룩한 예배를 드리며 힘든 시기를 이겨내게 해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아멘.
저는 삼 분 기도하는 친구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믿음이 자라나도록 기도해 주세요.
아멘. 우리 칠교회 삼 분 기도팀 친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삼 분 기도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삼 분 기도회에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기도하면서 받은 은혜가 있을까요? 좀 나눠주세요. 먼저 우리 소혜 친구.
조금이라도 기도하는 시간이 늘어서 하나님과의 대화가 늘어나 코로나로 약해진 신앙이 회복되는 것 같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아멘. 정말 어쩜 이렇게 기특한 생각을 할까요? 다음으로 우리 예랑 친구.
삼 분 기도에 제 시간마다 응답을 매일 올려가며 삼 분이라는 시간이라도 하나님과 만나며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삼 분 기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맨 처음에는 주신 글만 읽다 보니 시간이 남아서 저희 순장님께 질문을 하였더니 그 시간에는 자신의 개인 기도나 칠교회를 위한 기도를 추천해 주셔서 남은 약 일 분에서 삼십 초는 저의 기도 제목과 칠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계획성 있게 기도하는군요. 정말 의젓한 모습입니다. 우리 예은 친구는요?
네, 저는 평일 동안 잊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삼 분 기도를 참여하면서 다시 묵상할 수 있도록 하게 되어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고 성경적 세계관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와, 아멘. 전문적인 용어가 나왔네요. 성경적 세계관을 넓힐 수 있다는 말을 들으니 어린이 칠교회의 교육 수준이 <laughs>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막내 주원 친구도 좀 나눠주세요.
삼 분 기도 시간을 놓칠 때도 있지만 늦더라도 빼놓지 않고 기도드립니다.
네, 우리 막내 친구까지 삼 분 기도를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하는 우리 삼 분 기도팀의 나눔이 정말 은혜롭습니다. 자, 박수! 우와. 마지막으로 삼 분 기도 가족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좀 나눠주세요. 우리 소혜 친구.
모두 열심히 참여해서 신앙회복도 하고 다 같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산곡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 예랑 친구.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어야 천국에 갈 수 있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저희 같은 어린이들도 열심히 기도하며 참여하고 있으니 어른분들도 열심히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우리 예은 친구.
삼 분 기도를 참여하고 있는 모두가 삼 분 기도회를 통해 은혜를 받고 관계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원 친구.
삼 분 기도자들이 정해진 시간에 놓치지 않고 하길 기도합니다.
네. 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는 우리 칠교회 친구들의 은혜로운 나눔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산곡의 보물 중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보물로 가득한 보물단지 어린이 칠교회 삼 분 기도회 마중물팀 친구들과 함께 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욱 성장하는 마중물 사역팀이 되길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에너지 가득한 어린이 칠교회 친구들과의 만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꿈쟁이를 키우는 산곡교회. 다음 세대가 미소 짓는 산곡교회. 오늘의 보물은 하나님의 걸작품 중에 걸작품, 어린이 칠교회 삼 분 기도팀에서 마중물 사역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들의 은혜 가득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글로벌한 리더로, 기도의 용사로 자라는 친구들의 모습이 우리 산곡의 미래처럼 빛납니다. 어린이 문화와 눈높이에 맞추어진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분명한 정체성 확립을 키워가는 어린이 칠교회. 칠교회 모든 친구들이 예배를 통해 세상에서 소금과 같은 존재로 빛의 삶을 살아가길 기도하며 기대합니다. 용광로같이 뜨거운 열정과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 칠교회를 섬기고 있는 모든 순장님들께 감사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와, 다음 세대의 멋진 리더들, 우리 칠교회 모든 어린이들에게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길 우리 삼 분 기도의 모든 가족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린이 칠교회 손재성 순장님께서 작사 작곡하신 어린이 교회 노래 들으시면서 또랑또랑 네 명의 보물, 멋진 우리 칠교회 친구들로 인해 은혜 가득 채워진 보물창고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향기 가득한 하루 되세요. 그리스도의 향기,
당신의 향기.
바로
넘어가는
바로
보물창고.
하지 말고 창고. 자, 바로.
보물창고.
아, 오늘
그냥 같이 해, 큰 소리로. 어.
감사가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 제자. 모세의 리더십과 다니엘의 믿음을 모두 가진 우리는 한국의 천사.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 성경 말씀 붙잡고 힘차게 나가라. 인천, 서울, 대한민국 아세아를 넘어 세계 위에 당당한 어린이 교회.